아, 유나 선배님의 비밀번호 486? 오? 정답! 오! 왜 하는 거야? 어어 어머어머 어머 어 어머, 어머, 하루에 4번 사랑을 말해 목걸이! 목걸이! 목걸이, 목걸이 잖아 둘, 셋, 넷! 매일 시간마다 보고 싶다고 감정 없이 말하지 마라 흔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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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연애 지식은 통하지 않아 干杯 <laughs>、hey! 그냥 하는 거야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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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냥 하는 그 고전 예능 특징 있잖아요. 무조건 뭐가 나왔어? 이 노래는 <laughs> 그 뭔가 언니도 알잖아. 어, 나도 알. 그 이거는 너무 유명해가지고. 어, 잘 네네네. 네. 연습생 네, 때 연습했었어. 근데 근데 뒷모습을 이거를 이 이거 호응하는 건 뒷모습 안데 내가 독일에 있던 애인데 여기서 이렇게 <웃음> 이렇게, <웃음> 이렇게 하는 게 조금 나도 좀 당황스럽긴 했는데. <웃음> 노래 사용 수럽지 않았어요? 어. 약간 복사골 문화축제 느낌이었어 어, 저는 구수해서 좋긴 좋았데이승경 어, 아. 느꼈어요 렛츠기릿 렛츠기그리코리 SG워너비에 살다가 <laughs> 은지에게 먼저 있습니다 은지가 실패하면 다시 기회 요 내가 발라드에 약해 <laughs> 베토벤 교곡 <교맨도 안> <laughs> <laughs> 가면은 더치 맥초 이사고진약 근데 아무거나 아무거나 넘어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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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제 모두에게 유비에 정답 f t 아일랜드 그래 이건 알아 사랑아리 정답 나잘하네야 잘하네요 yeah? 야, 이게 조합이... 나 고기 먹고 싶어 나도 고기 나도 밥밥띠라라 밥밥? 밥밥띠라라 밥밥? 신화 선배님의 퍼펙트맨 정답! 그대만의 후렴, 후렴 아, 야에 어떻게 이렇게 잘해? 에리이민도 어깨는 뭐야? 왜왜 왜? 엔딩 왜, 스머니야. <laughs> <근데 웃음> 엔딩 엔딩 요즘 세대 요즘 세대아 어떻게 나 너무 신나. 아니 그니까 어떻게 이렇게 빨라 음. 연습생 때네 아, 했었던 것 같아. 연습생 때 연습생 때 지겹게 들었겠다. 알겠습니다. 야, 놀랍게도 이렇게 되면, 야, 사실 은지씨는 훨씬 그니까요.